보자. During the Crimean War, 그치? 크림 전쟁 동안에 1853년에서 1856년 동안에 Mary Seacole was from time to time compared to Florence Nightingale. 그치? 그 뭐야, 전쟁 기간 동안에는 Mary Seacole was 때때로 sometimes지 compared to 뭐 되었습니다. 비교되어졌다고. Compared pp가 된 거지. Be compared to 뭐뭐에 비교되다. 뭐뭐에 비교되다. 그치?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에 비교되었습니다. 비교되었습니다. Unlike Nightingale, 그치? 나이팅게일과는 다르게 Seacole had to overcome 뭐뭐 해야만 했다, 극복해야만 했다라는 거지. Must 과거. 오케이, 극복해야만 했었습니다. Prejudice related to her race. 편견을 극복해야만 했습니다. 어떤 편견이냐면 related가 pp로 주격관계대명사 비동사 생략된 채로 꾸미고 있는 거지. 누구? Prejudice 꾸미고 있는 거. Relate to her race. 그녀의 인종과 관련된 편견을 극복해야만 했다. Mary Seacole 흑인이니까. Being a born healer. 우리가 분사구문 되겠고, 오케이. 분사구문 나왔을 때는 항상 실질적으로 여기에 원래 앞에 접속사랑 누구 있어야 돼? 주어 있어야 되는데 삭제된 거란 말이야. 생략된 거란 말이야. 주어가 안 써있다는 거는 뒤에 있는 요 주어와 동일할 거고, being 동사 원형에 ing, 그냥 ing 붙어 있으면 여기 과거면 시제 일치해서 과거일 거다 이 소리야. 자, 그러면 접속사 뭐 as나 because 뭐 아무거나 해석 의미 맞는 거 해서 because she was a born healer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being a born healer, 그치? 뭐로? 치유자로, 치유사로, healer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녀는 made her own way, 그치? 자 보자. Made one's way, 나아가다라는 뜻인데 own way 했으니까 her own way 하면 스스로, 그치? 길을 만들어 나갔다고, 스스로 헤쳐나갔습니다. 그치? 원래가 make one's way, 어떤 어려움 같은 걸 주로 헤쳐 나아가다, 물리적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것도 마찬가지로 쓸 수 있어요. 여기서는 어떤 진취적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거지. 그 다음에 거기다가 own까지 붙었으니까 그녀 스스로지. Make her own way, 그녀 스스로, 그지? 헤쳐나갔습니다. 뭐를? To the war, 그 전쟁에서, 전쟁터로 그녀 스스로, 전쟁터에서 그녀 스스로 헤쳐나갔습니다. 어떤 전쟁터냐면 where하고 관계 부사 나오고 주어 수동태 완전한 문장. She was needed, 그녀가 필요로 되어지는 곳인 그 전쟁터로 스스로 헤쳐나갔습니다. In fact, 실제로 She risked her life. 그녀는 뭐 했습니다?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뭐 그녀의 삶을. 무슨 말이야? 그지? 요거 뭐야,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정도가 되겠지. 그녀는 위험을 무릅썼습니다. 뭐에? 그녀의 생명의 위험을 무릅썼습니다. 그지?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to aid가 되겠지. To aid the wounded. 그 부상당한 the 플러스 형용사게 되면 형용사한 사람들이 되는 거지. 그 형용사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그녀의 목숨을 걸었다고. And bring comfort to dying soldiers. 그치? 주기 위해서. 오케이. 돕고 주기 위해서. 뭘 주기 위해서? to부정사 병렬이지. Comfort, 편안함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누구에게? To dying soldiers. 죽어가고 있는 중인 군인들에게 편안함을 주기 위해서 그녀의 목숨을 위험, 그녀의 생명의 위험을 무릅썼습니다. 오케이. While Florence Nightingale이 became a legend, legend 전설이 되는 동안에 컴마 찍고 누구? Mary Seacole은 was forgotten. Largely 하면 대체로 거의 잊혀졌습니다. 뭐 할 때까지 잊혀진 거야? The year 2003 when her portrait was accidentally discovered. 그치? 그 2003년까지 거의 잊혀졌었다. 2003년이 언제인지 관계 부사 가지고 설명 나오지. Her portrait, 그녀의 초상화가 was discovered, 발견되어진 거지. 수동태. 어떻게? 우연히, accidentally, 우연하게, 우연히 발견되어진 2003년까지 대체로 거의 잊혀졌었다. Many people believe, 많은 사람들이 믿습니다. 뭐를? that은 접속사겠지. 접속사 이하 문장을 믿습니다. She reappeared. 그녀는 다시 나타났다고. In history, 역사에서. 언제? When 하고 접속사에도 언제 다시 나타났대? A hero like her. 그녀 같은 영웅이 was needed most. 가장 필요되어지는 시기에 그때 나타났습니다. 2003년이 뭐 큰 그건 아니고 이때는 경제 대공황인데 뭐 전쟁하고는 크게 상관은 없긴 한데 어쨌든 그때 나타났다. 나라가 힘들 때였으니까, 미국이 힘들 때였으니까. 오케이, 여기서 좀 짚고 넘어갈 만한 것들이, 그지? Be compared to 해서 compared with가 아니라 여기서는 compared to로 썼지. 뭐뭐에 비교된, 뭐뭐와 함께 비교되다 아니면 비유, 뭐뭐에 비유되었다, 비교되었다. To로 썼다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related에서 pp가 앞에 있는 prejudice 꾸며주고 있다. 그 다음에 접속사 주어 동사 구문에서, 그치, 분사 구문으로 바뀌는 과정. 원래는 as she was a born healer가 돼야지. 그 다음에 make one's way 나아가다란 뜻이고 made her own way 했으니까 그녀 스스로 헤쳐나갔습니다. To the war 어디 전쟁터로 스스로 헤쳐나갔다. 어떤 전쟁터? Where 관계 부사지 뒤에 완전한 문장 와야 돼. 그녀를 필요로 하는 했던 그런 전쟁터로 알아서 헤쳐나갔다. 그 다음에 뒤에 나와서 risk her life, risked her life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다 정도가 되어 있고 표현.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부사용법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the wounded를 the 플러스 형용사 형용사한 사람들이라고 그 부상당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그 다음에 가져다 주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병렬 동사 원형으로 병렬이지. Comfort 편안함을 to dying soldier에게. 그 다음에 그지, 거의 잊혀졌다 중간 사이에 부사로 꾸며주고 있는 거. 그리고 2003년이 언제인지 관계 부사 가지고 설명 나오고 was discovered 수동태고 그 사이에 역시 부사 껴있는 거. Largely accidentally 수동태 사이에 껴있는 부사들 볼 수 있어야지. That 접속사가 되어 있고 뒷문장 이하를 뭐 했습니다? 믿었습니다. 주어 동사 reappeared, appear가 자동사니까 문장 끝난 거야. 그치? 역사에서 다시 등장했는데 뭐 했을 때, 그치? 필요되어질 때 등장했습니다. Like는 동사 아니야. 전치사 피, 전치사 플러스 명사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4강 마무리하자고.